두근이 영상툰.
모두 다 들은 여친은 그러면 이번엔 내가 얘를 앞으로 왕따로 만들어줄게. 그러더군요. 저는 고등학생 때 100kg가 넘고 겁도 많아 좋게 말하면 순하고 솔직하게 말하면 좀 호구 같은 애였어요. 뚱뚱하고 만만하다 보니 야 남주, 너 돈 좀 있냐? 매점 가서 마실 것 좀 사와라. 오늘 지갑 안 가져왔는데. 없으면 땡이야? 없으면 빌려서라도 사와야 할 거 아냐. 시키는데 토를 달아. 야, 내가 만만하냐? 이런 식으로 이것저것 강탈하거나 야 뚱땡이, 국어 숙제 다 했냐? 무슨 국어 숙제? 토 달지 말라니까. 야, 저번에 너 저녁 시간에 밥도 안 처먹고 숙제했잖아. 아, 그거 다 했어. 왜? 보여줘? 보여주긴 뭘 보여줘. 야, 내가 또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놔라. 지금부터 내 숙제본. 오키? 이런 식으로 저를 지독하게 괴롭히는 불량한 애가 하나 있었어요. 그 녀석은 불량학생 주제에 공부까지 신경을 쓰다 보니 단순히 돈만 뺏기는 게 아니라 공부하는 것까지 다 들어줘야 했어요. 대학에 합격했을 때 대학교에서까지 무시당하면서 생활할 순 없어 마음먹은 저는 헬스장에서 죽어라 운동하고 피부과에 다니며 피부관리도 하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자기관리에 힘썼어요. 100kg가 넘던 체중은 80kg 밑으로 내려왔고 얼굴에 났던 많은 피부 트러블도 깔끔해져서 저는 자신이 붙었어요. 그렇게 대학을 갔는데 하필이면 그곳에서 그 녀석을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저를 볼 때 은근히 무시하는 눈빛이 보였지만 딱히 저를 아는 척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대학 생활을 하면서 난생 처음 여자친구도 생기고 즐겁게 지내던 어느 날. 그렇게 어느 날 밤 여자친구가 갑자기 저를 불렀어요. 남주야, 너희 집 앞인데 잠시만 나와볼래? 갑자기? 알겠어, 잠시만. 남주, 너 학교 다닐 때 힘들었니? 그러며 휴대폰을 보여주는데 고등학교 다닐 때 괴롭히던 만만한 애가 연애하는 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그 녀석이 제 여친에게 너는 왜 그런 애랑 사귀냐? 네 남친 고등학교 때 내 빵 셔틀하던 찐따였던 건 아냐? 이런 톡들을 보냈더라고요. 억장이 무너졌어요. 부끄러운 과거를 들켜버렸으니까요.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사실대로 모두 이야기를 했어요. 모두 다 들은 여친은 그러면 이번엔 내가 얘를 앞으로 왕따로 만들어줄게. 그러더군요. 여친은 다음날 학교에 가서는 학과 선배들을 찾아가 얘가 이런 애였다고 한다. 같은 학과에 피해자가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다녔나 보더라고요. 그 이후로 학과에 회식하는 날 선배들이 그 불량한 친구들에 모여들어 술을 진탕 먹이고는 취해서 뻗어버린 그 녀석을 가게에 버려두고 가버렸어요. 그러곤 다음날부터 걔와는 모두 모르는 척을 하더군요. 학과에서 그렇게 왕따처럼 되어버린 녀석은 1학기가 끝나자마자 군대로 튀어버렸어요. 저는 그 후로 선배들이나 학과 동기들과 친하게 지내며 오히려 인싸가 되었고 그 친구는 군대를 다녀와서도 애들과 말 한마디 못하며 여전히 혼자 다니고 있더라고요.